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서울반도체 10%인데요.
네.
지금 그게가 계속 바닥에서 샀는데 안 움직이고 있어요.
매수가는요? 네, 매수가는요?
예, 10,600원입니다.
10,600원이요?
예, 예.
바닥에서 산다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면요. 세력들은 바닥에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세력들은 바닥에 들어가서 매집이라는 것을 하고 물량을 모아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때가 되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거든요. 그럼 우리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누가 끌어올리는 거예요?
예.
세력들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그 때가 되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우리가 끌어올리는 게 아니고 누가 끌어올리는 겁니까?
예. 정상 뭐, 사실 분들이 끌어올리죠.
세력들은 주가가 떨어졌을 세력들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주가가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때가 되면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세력들은요, 개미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올라가시길 올라가주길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누가 주가를 끌어올리나요?
예. <laughs> 세력들이.
예, 세력들입니다. 그러면 세력들은 주가를 끌어올릴 능력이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죠?
예.
그럼 우리는 주가를 끌어올릴 능력이 있나요?
예.
없나요?
뭐, 예.
없어요. 우리 그 대중교통 이용할 때 버스 타보시면요. 버스 운전하는 건 버스 기사가 운전을 하고 있고 우리는 어때요? 승객이니까 타는 거죠. 그죠?
예.
버스 기사가 지금 종점에 딱 도착을 해갖고 출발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기사님이 앉아 계세요. 그럼 우리가 지금 그 버스에 타서 기다립니다. 언제 출발할지 압니까? 모릅니까?
<laughs> 모르죠.
출발하는 건 누구 마음입니까?
예, 기사마음이죠.
기사 마음입니다.
예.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건데 언제 끌어올릴지 누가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모르죠.
그 올라가고 내려가는 건 누구 마음이에요?
모르죠. 뭐, 세력들 마음이겠죠.
세력들 마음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바닥인 줄 알고 산 건 누구 생각인 거예요?
뭐, 제 생각에 바닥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바닥인 줄 알고 샀는데 안 올라간다고 한탄할 필요가 있습니까? 세력들이 언제 끌어올지 모르는데. 그죠?
<laughs> 예, 예.
예, 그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서울반도체라는 이 기업 자체가 지금 이렇게 바닥 자리 맞고요. 충분히 내려와 있는 자리고 싼 자리가 맞아요.
예.
근데 이 자리에서부터 언제 올라갈지, 여기서 어떤 모양으로 올라갈지, 여기서 흔들다가 올라갈지, 아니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할지, 아니면 뒤집고 뭐 엎어치기 하고 그렇게 올라갈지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그거 누구 마음이라고요?
모르죠, 뭐. 뭐, <laughs> 세력들 마음이죠, 뭐.
세력들 마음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고통받을 필요는 없다 이거예요. 그냥 지금 사신 자리는 매수하기 정말 좋은 자리고 잘 사신 자리인 거고 여기서 뺐다가 가든 그냥 올라가든 얼마가 걸리든 그거는 누구 마음이라고요?
예. 예, 작년, 예, 세력들 마음이죠, 뭐.
그럼 우리는 뭐만 할 줄 알면 돼요?
뭐, 기다려야죠, 뭐.
기사가 있고 지금 버스가 이렇게 있으면 그 안에 들어가서 앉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면 출발한다 안 한다?
예.
출발을 한다 안 한다?
아이, 기사만 하고 있죠, 뭐.
기사가 있으면 기사가 출발할까요? 안 할까요? 기사도 거기서 잠을 잘까요? 아니면 출발할까요? 안 할까요? 애매하죠?
예, 기사만, 예.
네, 기사가 있으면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어떻게 움직이든지 간에 저는 매수가 가능하고 가져가도 좋다라는 이야기 해드리고 싶은 거고요. 지금 그대로 홀딩하고 하시다가 10%밖에 비중 안 되기 때문에 빠지면은 9,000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것이 좋다.
예, 예.
저기는 아마 세력이 속임수 자리 털려고 뺄 겁니다. 그래서 빼면은 그 정도에서 추가 매수 하시는 게 좋다.
예. 아, 더 빠지면, 예, 더 빠지면 좀 사도 되죠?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